아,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갑자기, 네. 마지막 공연을 이렇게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작년 8월부터 연습을 시작했고, 그래도 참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12월에 공연을 시작해서 지금 3월까지 그 험난한 시기를 겪으면서도 스모크가 딱 2주만 멈추고 계속해서 무대에 오를 수 있어서 정말로 그거 하나에 너무나도 감사했고, 그 무대를 정말 막 이렇게 뛰어안기를 해서라도 끝까지 와주셔서 저희 무대를 보러 와주시고 박수 쳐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스태프분들께 일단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항상 상주하시는 스태프분들, 이렇게 영상, 음향, 조명, 또 무대 감독님, 컴퍼니 매니저님, 또 분장쌤, 또 의상쌤, 이렇게 다 매일매일 극장에 올 때마다 참 많이 반겨주시고, 정말 이 극장에 오는 게 참 기쁘게 해주신 분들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 작품을 써주신 연출님께 좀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안무 감독님, 또 음악 감독님, 또 우리 항상 고생했던 우리 음악 조감독님이었지만 지금도 공연을 같이 하고 있는 소연 조감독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같이 저와 뜨겁게 이 무대 위에 서주신 초 형님들과 또 홍혜진이랑 또 우리 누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스모크란 작품을 하면서 무대에 있는 순간이 저는 되게 긴장을 많이 했어요. 매 회 또 매 초, 매 홍마다 너무나도 다른 느낌이고, 좀 기나요? 네. <laughs> 네, 좀 다른 느낌이고.
상을 받으셨나요?
아, 네. 일단, 네. 그래도 이 시간이니까. <laughs> 네. 일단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고요. 네. <clears throat> 매 초, 매 홍마다 정말 제각기의 다른 느낌을 또 같은, 네, 쉬고 계세요. 네, 끝나고 얘기해 드릴게요.
얘기해.
정말 다른 느낌으로 또 다른, 제가 끝에서 항상 절망이랑 이 혼자 독백을 할 때 정말 끝에 어떤 사람을 만나에 따라 정말 매번 다른 감정이 들거든요. 매번 다른 감정을 같은 약속을 해놓고 제가 연기를 할 수는 없는 신이었어요. 근데 그 신이 항상 오늘은 어떻게 흘러갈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고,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참 많이 긴장이 됐지만 되게 오늘은 어떨까라는 궁금함이 되게 설렘으로 다가왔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 스모크라는 작품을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로 무대에 오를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나와 있어요.
예.
먼저 해요?
네.
<clears throat> 혹시 제가 가운데 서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 감사해요.
제가 센스가 없었네요. 네.
네, <laughs> 눈물이 쏙 들어갔어요.
아, 네.
감사해요. <laughs> 네. 일단 이렇게 무대에 3명의 배우와 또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 덕분에 <laughs> 되게 밀도 있으면서 함께 호흡하고 또 그 순간의 감정에 공기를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전율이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를 이번에 스모크를 하면서 알았던 것 같아요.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큰 노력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스태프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제가 스모크를 하면서 제 안에 홍을 찾고 또 제가 위로받고 제가 작품을 하면서 이렇게 수많은 감정을 느껴본 게 사실은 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도 너무 감사하고 성장할 수 있는 작품이 되었던 것 같고 제가 어려워할 때 많이 도와주신 연출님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옆에서 같이 도와준 언니 오빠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저의 홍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홍을 찾은 것처럼 홍을 찾을 수 있게 또 위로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먼저 R&D웍스 오훈식 대표님. <laughs> <clears throat> 괜히 이제 막공이고, 그러니까 좀 다운되는 것 같아서 장난을 좀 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스모크라는 작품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우라는 캐릭터를 만나서 또 제 안을 또 새롭게 들여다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믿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모르겠어요. 제가 뭐 잘하는 배우인지는 모르겠는데 매회 매 순간 항상 집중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이 또 그렇게 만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 번도 집중하려고 애쓰지 않았던 날이 없었어요. 그런 작품이었고, 항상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물론 아쉽지만 그렇게 많이 아쉽지 않고요. 많이 사랑해 주시는 거 충분히 많이 느꼈고, 네. 그래서 더 힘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국이 시국이라서 더 특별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 계시는 것 다, 우리도 무대 위에 서 있는 거 다, 그 시간들이 더 소중해져서, 네, 그래서 좀 느낌이 다릅니다. 네. 더블K에서 혹시 다음 시즌에 저를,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형 얘기 안 됐나 봐요.
너는 얘기가 끝났어?
<laughs> 다 끝났는데. 네. 네, 아쉽네.
하여튼 제가 따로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laughs> 네. 자, 3월 6일 네, 저녁 공연 네, 스모크 우리 장지후, 허혜진, 네, 또 최민우 저희가 정말 스모크 공연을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는 이 무대를 끝으로 이번 시즌 스모크는 네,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막공이니까요. 내일까지 큰 사랑 주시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과 평안과 감사가 가득한 네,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끝으로 너무나도 사랑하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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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즌에 봬요.